안녕하세요. 닥터벨 이종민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난 습관 챌린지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하게 설명드렸던 영상에 이어 이번에는 저희가 챌린저분들과 프로그램을 함께 진행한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프로그램이 어떻게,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되었는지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닥터벨과 함께한 챌린저분들의 변화 보러 가실까요? 이날은 챌린저 5분들과 처음 만난 자리인데요. 직장인분들이라 다들 퇴근하시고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렇게 저를 믿고 한자리에 모여주셨어요. 첫날인 만큼 프로그램에 대한 이해를 위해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먼저 가졌습니다. 프로그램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을 눌러 습관 챌린지 2편 영상을 꼭 봐주세요. 저는 이번 챌린지의 목표가 건강하고 근손실 없이 체지방만 싹 빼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챌린저분들을 위해 3주 동안에 필요한 키트를 준비했었는데요. 닥터벨이 기획한 단백질 쉐이크를 비롯하여 식품, 영양제, 혈당기기 서비스까지 구성했습니다. 제가 좋아하고 애용하고 있는 브랜드에서도 습관 챌린지 프로그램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감사하게도 물품을 지원해 주셨어요. 프로그램 설명과 키트에 대해 자세히 설명한 후 인바디 체크까지 함께 진행했습니다.
와, 씨. 나 60이야, 지야.
38%, 거의 40%.
잘 안 생기더라고요.
단백질이나 이런 거 잘 먹어도 안 생겨요?
시키는 대로 잘 챙겨 먹었거든요. 근데도 그러니까 좀 확실히 많이 안 붙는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
체지방이 너무 많고 내장 술 드세요? 좋아하는?
술 잘 안 먹어요.
그래 단 거 좋아하는.
네.
둘 중에 하나. 내장 지방은 빵이 찌우거나 술이 찌우거나.
빵, 빵.
체지방률이 너무 높다. 이거는 진짜 위험군.
본격적인 시작은 이제부터죠. 각자 3주간 개인 생활에 맞춰 프로그램 미션을 수행하기로 했고, 챌린저분들과의 단톡방을 만들어 매주 미션 수행을 인증하며 바쁜 3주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과연 그녀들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Hi. 아이 예쁘구만.
여러분, 그냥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우리가 챌린지를 3주간 했는데 힘들었을 텐데 그 규칙들 하나하나를 다 진짜 너무 열심히 지켜주셨어요. 건강 상태도 다 다를 수도 있고 중간에 또 우리 한 분은 발목도 다쳤었잖아요. 그런 많은 과정 속에서 중간에 있는 많은 이벤트, 여러 가지 상황을 합쳤을 때 성실히 이거를 잘 따라왔냐가 저는 가장 중요한 성공의 기준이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중간에 뭐가 아무것도 없으면 승부욕이 안 드실까봐 열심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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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측정했던 글루코핏 앱에서 혈당 다이어트를 잘 지켰냐에 따라서 점수가 나오는데, 그 혈당 관리 1등한테는 1인 촬영권을 제가 예약해 드릴게요 이렇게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다들 열심히 내가 1등 해야 돼 하셨는데 하나의 기준으로 누가 이겼다 안 이겼다 하는 거는 사실 마음이 속상해서 제가 몰래 5분 모두 1인 촬영권을 다 예약을 해놨거든요. 이벤트를 한번 발표하러 가볼게요. 체중도 주는 게 중요하지만 근손실 없이 체중도 얼마나 줄었는지. 근데 진짜 체중 다 주셨어요. 우리 지희와 수연님이 2kg, 지희님이 2.8kg, 은경님이 2.6kg, 다혜님은 4kg. 많이 줄였네. 승준님은 처음에 쟁겨 있는데 친구들이 증언 같이 해서 6kg. 와, 그래도 우리 각각 노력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단체 사진도 찍고 저희 5분 다 1인 촬영할 수 있도록 제가 내돈내산으로 다 예약을 해놨어요. 세상에. 개인 사진도 예쁘게 찍으시라고 선물 준비했습니다. 와, 프로필 찍으러 갈까요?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식사를 하는 먹는 순서가 일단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요. 밥 먹는 속도도 무조건 20분 이상씩 좀 가져가려고 하는 진짜 사소하지만 중요한 습관들을 고치게 된 것 같아요. 닥터벨 습관 챌린지는 터닝 포인트다.
보통 이렇게 단기간에 살이 많이 빠지면 되게 피곤하고 이런 얘기들 많이들 하시는데 그런 증상이 진짜 전혀 없었어요. 아침에 정말 상쾌하게 일어나고 공복 시간이 긴데 불구하고 컨디션이 정말 좋았다는 게 되게 좀 장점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닥터벨 습관 챌린지는 전환점이다.
가장 인상 깊었던 것 첫 번째는 다이어트 하면서 내가 이렇게 기력이 있을 수 있구나. 끼니를 다 챙겨 먹으면서 살이 일주일에 1kg씩 빠질 수가 있구나. 닥터벨 습관 챌린지는 새 삶이다.
간헐적 단식도 나는 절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는데 첫 주에 14시간으로 시작하고 해서 그런지 18시간도 생각보다 할만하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주신 것 중에 알약 패치, 제가 다리를 다쳤어요. 깁스를 하니까 반대쪽 다리가 너무 아팠거든요. 근데 알약 패치를 지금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이런 말 해도 되나? 닥터벨 습관 챌린지는 개꿀이다. <laughs>
사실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다이어트를 지속하는 게 진짜 되게 어렵거든요. 이 3주라는 시간이 저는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게 내 생활 습관이나 내 마인드셋을 좀 이렇게 바꿔주는 기초를 탄탄하게 해주는 그런 기간이지 않았나 싶어요. 지속하게 하는 힘. 닥터벨 습관 챌린지는 다이어트의 시작이다.
I've got to run this show.
와, 진짜 힘들다.
바프 찍어보시니까 어떤가요?
더 열심히 해서 더 잘 찍고 싶어요.
또 찍으러 올 거예요.
그죠?
작가님 천재.
<laughs> 경력자잖아, 유일하게.
제가 너무 소세지 같긴 하지만 좋습니다.
<laughs> 오케이.
여기 정말 최고예요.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떨렸는데 진짜 디렉팅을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저도 몸을 좀 더 만들어서 다시 찍어야겠다.
맞아, 맞아, 맞아. 다음에는 헤어도 한번 만지고.
싹 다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